18일 미국 17,087명, 영국 44,803명, 이란 11,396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미국 국립알레르기·전염병연구소가 미국에서 백신을 맞지 않은 미접종자들로 인해 5차 대유행이 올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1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34만 3,445명, 신규 확진자 1,050명으로 수도권 지역 발생 비중은 77%를 기록했습니다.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자는 하루 새 1,489명 늘어 전 국민 대비 78.7%를 기록했고, 접종 완료자는 64.6% 수준입니다. 정부가 환자 발생이 줄면서 전체적인 유행 규모는 안정적으로 감소하는 추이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유행이 커지지 않고 점진적으로 줄어드는 경향이 분명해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정부가 전국에 있는 282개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이번 달 31일부터 순차적으로 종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18세 이상의 예방접종이 마무리되고 전체 인구 대비 접종 완료율이 70%가 넘는 10월 말 이후에는 위탁의료기관에서 충분히 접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뉴질랜드 최대 도시인 오클랜드 지역에서 코로나19 델타 변이가 기승을 부리는 데 따라 경보 3단계를 2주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. 저신다 아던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언제까지 이런 상태가 계속될지는 정확히 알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